어제 다 끝, 안녕하십니까. 어제 다 끝내지 못했던 것들을 남겨놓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날이고요. <laughs> 씻어서 쓰고 있어요. <clears throat> 뭐 각도가 조금 삐뚤어진 것 같지? 어, 어, 그래서 어제 뭐 주절주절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서 그냥 하고 싶었던 말은 뒤돌아봤을 때 나의 내가 시작을 했을 때, 어, 나에게 주어졌던 그런 행운 같은 것들이 있었고, 저는 그거를 어, 좋은 알맞는 기회들과 좋은 선생님을 만났다는 것이 어, 정말 행운이었었고, 그런 것들이 그냥 아, 내가 이, 이 마음으로 바랬던 것들이 어? 이렇게 조금이나마 어떤 환경으로 어떤 그런 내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마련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이게 나의, 내가 이거를 계속 해보라는 뜻인가? 이게 이렇게 느끼는 환경들이었어서 제가 그때 시작하면서 연기를 하고 또 무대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저는 사실 그 무대에 오르기, 오르기 전까지 연기자로 계속 배울 거야, 연기자를 할 거야 라는 마음은 없었어요. 근데 그 무대에서 커튼콜 딱 하면서 이거 하고 살 거야 라고, 그냥 아무것도 이제 찾지 않아도 돼. 이제 내 길을, 내 길은 이거야 라고 강한 믿음 같은 게 생겨서 뒤돌아보지 않고 계속 앞만 보고 가면서 어, 훈련을 하면서 살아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의 어떤 감각에 제가 한 발짝 저를 좀 믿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저를 이렇게 끌어줬었던 그런 환경이나 음, 선생님께 감사한 거는 나를 알아봐주는, 어떤 사람은 되게 저를 그냥 스쳐가듯이 대해주지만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나를 알아봐 달라고 막 이렇게 표, 표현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laughs> 잘 하, 하지 못하는 스타일이었었어요. 예전에는 더. 근데 그렇게 그냥 제가 할 일을 하고 있, 있을, 있는데 그냥 이게 그때 나의 할 일이어서 하고 있는데 그냥 저를 알아봐 주었다라는 그 감사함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참 행운이었다고 느끼고, 뭐 연기뿐만 아니라 무엇, 무엇이든지 처음에 접할 때는 음, 좋은 선생님이나 아니면 좋은 환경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clears throat> 그게 진짜 행운이라고, 정말 체계적으로 전문성 있게 잘 티칭을 해주시는 분들을 만나는 게 돌아가지 않는 방법이 될 수 있다. 가장 지름길이 될 수 있는 어떤 한 가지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무언가를 배우거나 아니면 시도해보거나 할 때 처음에 배움에 가장 중요한 전문성을 가지고 정말 똑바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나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느껴서 저는 그 행운을 제가 노력하지 않고 얻었기 때문에 더 놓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야 해, 했었다고 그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저는 제가 그래서 어쨌거나 이 영상을 기록을 하면서 가장 남기고 싶었던 거 몇 가지가 있다면은 저는 거의 다 남겼거든요. 근데 이 음, 배우 수업이라는 책을 에 대해서 좀 얼마나 많은 공부가 됐는지 이런 것들도 너무 제가 오는 길 중요한 역할이었기 때문에 어, 왜 이 영상에 이 책을 가져왔냐면은 저는 어, 그렇게 처음에 연기를 시작하면서 어렸, 어렸었고 저에 대한 이해가 없었고 연기를 하면서 어떤 감각이나 내 안에 이렇게 흐르고 있는 이 분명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흐름들이 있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재능이라고 할 수도 있지, 하, 하기도 하지만 이거를 재능이라고 느끼기도 하는 동시에 이거를 좀 이거를 잘 훈련시키지 못했을 때 아, 불행할 수도 있겠다. 내가 나를 제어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느끼면서 어, 연기를 <clears throat> 아주 바짝 공부했습니다. 그래야지 혼동 없이 좀 똑바로 이 길을 갈 수 있겠다. 그게 그 어린 나이에 가장 필요한, 할 수 있는, 그 어린 나이에 가장 할 수 있는 것들은 사실 공부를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clears throat> 뭐 처음부터 기초부터 어떻게 하는지는 몰라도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해보고 책도 많이 읽어보고 여러 선생님을 만나기보다는 어, 내가 이것들, 이런 감각들을 이렇게 다듬어 가기 위해서 스스로 어떤 해야 되는 것들을 더 많이 해야, 해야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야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색깔을 잃지 않고 이걸 그대로 가져가면서 연기에 대한 훈련을 하는 데에 어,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때는 어휘력도 많이 좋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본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그냥 공부 많이 해야겠다, 뭐 할 수 있는 거 많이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그, 어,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뭐 소설이나 자기계발 서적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읽었지만 저는 제일 처음에 접했던 연기 서적이 이 스타니슬랍스키의 배우 수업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많은 분들이, 연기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교과서 같이 이미 많이 알고 있, 있는 책일 텐데, 어, 저는 일단 연기라는 것은 대사를 보고 대본을 가지고 연기를 하고 사람들이 만나서 뭔가 이렇게 어떤 행위를 하고 공연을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만 접해 있다가 보니까 연기를 서적으로 쓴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호기심이 많이 생겼어요. 어, 연기라는 거에 대해서 책도 있구나. 이, 이게 저한테 되게 신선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음, 책이 이렇게 많은 부, 부류의 책이 있고 뭐 종류가 있고 이렇게 많은 전공이 있고 이런 것도 모르던, 모르는 시기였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술 분야의 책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저한테는 또 다른 세계의 뭐 신기한 것들이었죠. 그리고 배우 수업이라는 책을 <clears throat> 첫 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저는 그냥 그 마음을 <laughs> 뺏겼어요. 이 책에. 저는 연기하면서 제가 궁금했던 거나 내가 느끼는 긴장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 어떻게 풀어내야 되고 이게 내가 느끼는 게 뭐지? 나만 이렇게 느끼나? 라고 하는 것들 또한 이 책에 글로 이거를 글로 표현해서 적어져 있다는 게 어, 너무 신기했었던 거죠. 나는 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거는 이런 것 같은데 아니면 이런 감각은 뭘까라고 어, 했을 때 이 책에서 그 답이 다 나와 있는 것 같았어요. 어? 나 이거 궁금했는데 이게 여기 나와 있네? 어, 이런 정서가 내가 느꼈는데 이게 여기 나와 있네? 어, 뭐 정말 많은 배우들이 이런 것들을 느끼고 훈련을 하고 하는구나. 근데 이거를 저는 말로도 못하는 것들을 글로까지 적혀 있으니까 너무 대단한 거죠. 그냥 첫눈에 그냥 오, 너무 대단한 책이다. <laughs> 그냥 그 인상이 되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왜 내 마음을 알까? 어, 내 마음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느껴지는 책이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연기하면서 이게 맞을까? 이게 아닐까? 이, 이런 소소한 생각들이나 고민들이 있을, 있었을 때 처음에 선생님이 그게 맞아 라고 했, 하면서 내가 나에 대한 감각을 조금씩 믿게 되는 그 순간에 연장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이 책이. 그래서 너무 가슴에 이렇게 와닿는 거죠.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이 책을 이렇게 읽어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일 많은 공부가 됐었던 게 저는 책이었었던 것 같거든요. 막 진짜 연기를 하고 뭐 아니면 뭐 레슨을 받고 공연도 보고 하는 그 무엇보다도 저는 이 책이 가장 어, 좋은 선생님이 돼서 저의 길잡이가 자주 되어 주었어요. 지금도 다시 펴보면 또 새롭고 다시 펴보면 또 다시 와닿는 것들밖에 없을, 없다고 느낄 정도로 어, 저한테는 되게 감명이 있고 책 그 이상의 어떤 수업을 하는, 받는 그런 느낌으로 존재하고 있는 책입니다. 제가 뭐 영, 궁금하거나 궁금증이 생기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했을 때 저는 이 책을 가장 먼저 찾게 돼요. 음, 그래서 이 안에 답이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찾아가는 것 같아요. 대사를 외우고 상황을 분석하고 인물을 이해하고 그런 것들을 정말 상-, 사-, 세세하게 이거를 분석을 해놔야 행동으로 했을 때 헤매지 않고 가장 빠른 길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극에서 말하는 그 인물을 가장 표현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앉아서 하는 이 공부의 작업들이 정말 섬세하게 되어야 되거든요. 그 설계가. 그때 저는 그 답을 다 거의 다 찾, 찾는 것 같아요. 이 책에서. 보면 볼수록 그러니까 더 와닿고 재미가 있, 있, 있죠. 그 연기적으로 재능 있는 분들이 처음에 연기를 할 때 음, 그냥 해도 되니까 그냥 막 연기를 하기도 할 것 같거든요. 저도 그랬고. 근데 그러다 보면은 다듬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하다 보면은 연기를 잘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언젠 금방 이게 한계에 다다르게 되고, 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힘, 힘들어질 거예요. 그냥 어린 친구들 있으면 어린 친구들이 연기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진짜 완전 유-, 유치원생, 순수하니까 그냥 그 상황을 믿어버리니까 음, 초등학생? 이런 분들이 그냥 하면 되는 뭐야 <laughs> 이러는. 근데 그거는, 어, 정말 빠른 한계에 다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발견된 그, 그 재능이라는 그 원석을 정말 반듯하게 반듯하게 갈고 닦고 다듬어야지 좋은 어떤 보석이, 다이아 같은 그런 보석이, 그런 보석을 만들듯이 자꾸 이렇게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가장 많이 봐왔던 책이 아닌가 싶고, 그렇게 재능을 다듬지 않으면, 어, 그거는 그냥 정말 그냥 질 좋은 돌멩이로 남아있을 뿐일 거예요. 이게 어려운 일이니까요. 이 예술이란, 연기라는 이 일이 말이죠. 근데 배우 수업이라는 책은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서 뭐 이거를 이건 좋은 초-, 너무 좋은 책이에요 하고 소개를 할 수 있는 하기에는 너무 이미 알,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정말 알면 알수록 저한테는 진짜 좋은 선생님이 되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저를 완성시, 이런 말 좀 그런가? 그래서 이런 책을 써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할 때 <clears throat> 이런 거를 남, 남겨주셔서. <laughs> 딱 이거 찍기 전까지 아, 이 책에서 나한테 좋았던 구절을 이렇게 남, 말해야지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러기에는 다 너무 좋은 글들도 많고 그냥 이 글의 뭐 정서, 기억 이런 것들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뭐 예술에 대해서, 연기라는 예술에 대해서 뭔가 설명해 놓은 글 중에 이거를, 이 구절을 읽어놔야지라고 하는데 그러려면은 너무 많은 거예요. 많기도 하고 이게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음, 설명하려고 하면은 그냥 너무 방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꼭 이거를 이걸 참 이걸 참 좋은데 설명 참 말주변이 없어서 <laughs> 아, 이거를 논리적으로 말하기가 참 힘드네, 뭔가 이렇게 생각하거나 했, 했었는데 카메라 켜기 전에 그냥 뒷, 맨 마지막 페이지를 봤어요. 근데 그냥 딱 이거만 읽어도 되겠다라고 싶은 글이었었던 것 같아요. 음. 자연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그리고 새로운 원리, 새로운 기초, 새로운 예술을 생각해내려 들지만 않으면 결코 길을 잘못 들어설 일은 없다. 자연의 법칙은 만물을 예외 없이 묶어주는 끈이니 그 법칙을 위배하는 자들은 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무대에서 창조되는 모든 연극적 예술적 이미지는 자연에서와 마찬가지로 독특해서 되풀이란 있을 수 없다. 끝.